자, 같이 한번 봅시다. <clears throat> 정답 잡을 수 있을까? 자, 구문독해 같이 할게. 그 프린트 한번 꺼내봐봐. 서브 자료. <clears throat> 첫 번째 문장 가볍게 해석합시다. Blink라고 하는 건 어휘 깜빡이다. 깜빡이는 것은 우리가 컨트롤할 수 있는 건 아니다. 이런 해석이지. 오케이? 깜빡인다는 것은 우리가 컨트롤할 수 있는 건 아니다. 눈 깜빡임은 제어할 수 없다. 오케이? 다음 문장. It is spontaneous action that keeps our eyes. 이렇게 나왔어. 잘 봐. 이 문장 잘 봐. 이번 문장 해서 뭐 나름 답은 나왔겠지. 근데 이번 문장은 해석을 할 때 강조 구문으로 해석을 해야 돼. 이거 여기 이, 이번 문장 옆에다가 이렇게 써놔. 강조의 it that인지 아니면은 대명사의 it인지 요거 한번 생각해봐. 이게 강조 구문일까 아니면은 그냥 대명사 it일까? 요거 생각해봐. 나의 강조 구문일까 이게 대명사 it일까?
어, 강조.
강조 구문이다.
그러면 자, 해석 자체가 강조면은 강조 구문도 애초에 관계대명사에서 나온 거라 그랬지? 그러니까 앞에 있는 얘를 지금 강조하려고 하는 거야. 그지? 어, 강조하려고. 강조 구문을 해석을 해볼게. 강조 구문을. 강조 구문을 해석한다면은 접속사 that, 관계대명사 that 다음에 keeps가 이제 동사 s 붙은 거니까 뭐 여기까지가 이제 강조 구문으로 해석을 하고 이렇게 하는 건 자발적인 행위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오케이? 그러면 이제 일 번, 이 번 이제 원래는 이어져 있는 문장이잖아, 이게. 그지? 이어져 있는 문장이잖아. 단절이 살짝 느껴지죠. <laughs> 왜냐면 잘 봐. 눈 깜빡이는 것은 우리가 제어할 수 있는 현상이 아니다. 우리의 눈을 건강하게 유지시켜 줄 수 있는 건 자발적인 현상이다. 그러면 이제 얘와 얘는 무슨 관계지? 이렇게 돼버려요. 다시, 아, 이거 이해가 안 되니? 이 문장, 이 번 문장에서는 눈 깜빡임과는 상관없지. 강조 구문으로 해석을 했을 때 눈 깜빡임이랑 blinking이랑 전혀 상관없는 문장이 돼버리지. 이해되겠어? 어. 그러니까 우리의 눈을 건강하게 유지시키는 거는 자발적인 행동이다 라고 하는 이 문장은 그렇게 해석되는 순간 약간 좀 단절, 즉 어색한 문장이 돼버리지. 그러면 이때 it을 뭘로 봐야 된다는 거야? 대명사로 봐줘야 된다는 거라. 알겠어? 이때 it을 뭘로 봐야 된다? 대명사로 봐야 돼. 그러니까 대명사로 봤을 때 해석이 깜빡이는 거는 얘와 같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되겠어? 대명사로 봤을 때 깜빡이는 행위는 자발적인 행동이다라는 문맥이 되는 거지. 이해되겠니? 오케이? 음. 그러니까 이게 작은 차이가 해석을 할 때 있어가지고 뭔가 이상하게 해석하면은 자꾸 뭔 소리지? 또 읽어보고 또 읽어보게 된다고. 시간이 계속 지체된단 말이야. 뒷문장은 어쨌든 우리가 지금 문장의 형식 보고 있으니까 얘는 표시 한번 해주고 갑시다. 얘와 얘, 오형식. 그러면 우리 눈을 건강하게 유지시켜주는 거 뒤에 수식어는 일단 일단 보지 말게 그냥. 어. 우리를 우리 눈을 건강하게 유지시키는 거, 건강하게 유지시키는 자발적인 반응이다. 뭐가? 깜빡이는 게. 오케이? 그럼 수식어는 해석하고 싶으면 해석해도 돼. 근데 안 해도 돼. 수식어니까. 그지? 응. 뭐 함으로써 확실하게 하는 거지. ensure 뭐 한다? 확실하게 하다. 확실하게 하다. 확실히 하다. 이렇게 쓰면 돼. ensure는 여기서 하나만 알아두고 가. ensure에는 반드시 아, 여기다 써줄게. ensure 다음에는 항상 that이 나와야 돼. 알았지? 응. 쌤, that 없는데요. 그러지 말고. 당연히 동사의 목적어절이니까 생략 가능할 거 아니야.
알겠지? 음. 그러니까 뒤에는 절이 나와야 된다고. 요거 기억해. 오케이? ensure 다음에 뭐가 나와야 된다? 절이 나와야 된다고. 절이. 음. 그래서 그것들이, 이때 대명사 파악해 봅시다. 그것들은 누가 되는 거고? Our eyes가 되는 거. 그것들이 촉촉하고 깨끗한 상태인 걸 확실하게 함으로써 눈 건강을 해주는 자발적 반응이다. Spontaneous 무슨 뜻이라고? 자발적인. 오케이? 자발적인. 아, 아 깨끗해졌어. 이런 거. 아, 더럽다. 아! 아. 눈 깜빡임은 이런 행동이다. 알겠어? 이해되겠어? 다음. 자, 오늘날 now new research suggests it is also involved in the way of, of way our brain function. 내가 왜 way of라고 해석할 뻔했냐면 얘를 동사로 파악을 못했거든. 근데 of가 없지. 이것도 재밌는 거야. of가 없기 때문에 얘를 뭐로 봐야 돼? 동사 주어로 봐야 돼. 아니, 이거 표시 먼저 해줘. way 다음에 어떻게 했어? 동사 주어로 표시 먼저 해줘. 음. 그리고 얘는 그냥 가로가로 해줘. 이런 거 나오면 음, 어떤 생각이 갑자기 떠오르냐면 중간고사 때 어, 그 you 다음에 그러니까 he or she에 s 붙은 거를 틀렸다고 생각 못하고 여기에다 밑줄 그은 걸 틀렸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자꾸 떠올라. 나는. 전혀 상관없죠. 주어가 동사하는 방식이라고 하는 거. 오케이? 음. 무슨 말하는지 이해되니? 중간고사 얘기 잠깐 한 건데. 자, 오늘날 해석갑니다. 새로운 연구, 야, 야, 봐봐, 봐봐, 봐봐. 여기 suggest 나왔어. 그럼 suggest 나오면은 이 suggest가 그럼 당위성이니까 여기가 원래 그러면 이렇게 돼야 되니? 아닐 거 아니야. 여기 suggest는 왜 원형이 안 나와? 여기서는 어떤 사실을 말하기 때문이야. 그러니까 여기에 쓰지 말고 여기다. 사실에 해당하는 거를 말하기 때문이야. 이해되겠어? 이렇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다. 이런 얘기라고. 알겠어? 근데 그 지문에 나왔던 suggest는 뭐야? 아직 운동을 안 한다면 맥킨지를 해야 한다라는 얘기잖아. 맥킨지를 하고 있다는 사실이 아니라. 이해되겠어? 어. 그러니까 뒤에 나오는 게 이게 무슨 내용이다? 이 내용이 이 내용이 사실에 해당한 내용이기 때문에 뒤에는 should be가 아닌 겁니다. 이해돼? 오케이? 어, 알고 있어야 돼. 새로운 연구는 말하고 있다. 이렇다는 사실을. That절. 오케이? 어떤 사실? 당위성이 아니라고. 그냥 사실이라고. 앞에서 눈의 정화작용 얘기했지. 그럼 삼 번부터는 무슨 얘기하는 거야? also에다가 나 이런 거 되게 좋아해. also에다가 동그라미 별표 쳐. 그러면 역시 또한이니까 역시 또한 이런 역할도 한다는 거지. 알겠어? 뭐와도 관련 있다. 어떤 거와도 관련 있다? 뇌 활동과도 관련 있다. 오케이? 뇌가 활동하는 방식, 뇌가 기능하는 방식과 관련 있다. 여기까지 해석되고, 오케이. 자, <clears throat> 다음 in a study, 어떤 연구에서 both brain activity, both 나왔으니까 주어가 좀 길어지겠네. both 나왔으니까 주어가 어디까지? 여기까지 주어를 잡아줘야 되겠.
여기서 subject에 대한 동사란 얘기가 아니라 병렬의 두 명사가 그냥 병렬이기 때문에 복수 동사라는 겁니다. 오케이? 음. 오케이? 음. Both A and B니까. 뇌 활동과 눈 깜빡임의 어떤 패턴, 유형. 오케이? 누구의 유형? 이때 subject 뜻 알지? 피실험자. 오케이? 모르면 쓰고 나만 모르면 써야지. 피실험자란 뜻이 있다는 거 알아나? 테스트를 받는 피실험자들의 눈 깜빡임 유형과 뇌 활동은 뭐가 됐었다? 기록됐었다. 모니터 기록하다겠지, 그치? 뭐 하는 동안 while 접사 표시해주고 어차피 while은 부사절밖에 없어. 가로 열고 가로 닫아줘야 되지, 끝에서. 뭐뭐 하는 동안. 뭐 하는 동안? 그들이 비디오를 보는 동안 눈 깜빡임이 관찰되었다. 여기까지 되죠. 다음 문장. 결과가 보여줬다, 다음과 같은 거를. 야, that 나왔잖아. That 나오면 뭐 해야 돼? 주어 동사 잡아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주어 동사 잡아야 되는데 immediately 나왔어. 그럼 바로 얘 나왔어. 이럴 때 애들이 자꾸 또 이렇게 딜레마에 빠지는데 일단 무조건 접사 나오면 주어 동사부터 항상 생각해줘. 알았어? 그럼 수식어는 좀 건너뛰고 또 전명구 나오면 건너뛰고 어? 이렇게 나왔을 때 콤마, 아유, 너무나도 감사하게도 이 콤마가 나와 있다는 거는 아직 여기에 진입을 못했다는 거지. 이해되겠어? 그러면은 얘 콤마 다음에가 주어 동사겠지만 확실하려면 동사를 파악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런데 이거 구문 해석할 때 잘 못하는 애들은 여기 동사 잡아버리는데, 자, 밑에다가 associate가 만약에 동사다, 얘들아. 얘가 동사로 쓰이려면은 뒤에 뭐 나와야 돼? 목적어 나와야 되겠지. 다시 말해서 뭐가 뒤에 나와야 돼? 명사구가 나와야 돼. 명사구, 명사구 나와야 돼. 알겠어? 그러니까 associate가 동사로 과거든 현재든 얘가 동사로 쓰려면 명사가 나와야 되는데 뭐가 나왔어? 동그라미 with가 나왔지. 그러면 전치사가 나왔다는 얘기는 뭐- 얘가 동사가 될 수가 없다는 얘기라고. 이해되겠어? 그러면 우리의 이 주어는 겁나 길어지는 거고 이 동사가 어디서 나왔다는 얘기야? 여기서 나왔다는 얘기죠. 알겠어? 무슨 말인지? 이해돼? 응. 그러면 associated로 시작된 건 뭐로 봐준다? 이디에 동그라미 치고 앞명사 수식으로 봐주니까 가로 열어야 되겠지. 알겠어? 야, associate A with B라고 하는 구문 자체에서 어떻게 하지? A를 B와 연관짓다지, 그치? A와 B를 연관짓다니까 여기서는 이디로 수식 받았으니까 어떻게 해석돼야 돼? 뒷명사와 관련된이지, 해석이. 알겠어? 그리고 동사 표시한 거 앞에 부사 쌩 까주고 앞에서 닫아줘야 되겠지. 오케이? 그러니까 paying attention. Paying attention 뭐야? 집중하다. 집중과 연관된 사람의 뇌의 어떤 부분이 Briefly, 잠시, 잠시, 음, shut down, 꺼지더라. 알겠어? 라는 것을 알아냈다. 이해됩니까? 오케이? 응, 꺼지더라. 눈 깜빡이고, 아니, 그러니까 정말 이거, 이거 내가 파악할 수 없어. 이 순간을, 이 moment를. 지금! 뭔지 알겠어? 지금! 아, 눈 깜빡! 바로, 즉시. 알았어? 응. 결과는 뭘 보여준다? 요거 해석, 요거, 요거 때문이야. 요거, 요 해석 때문이야. 눈 깜빡임 후에 즉시란 말이야. 알았어? 눈 깜빡임이 일어난 즉시 후에, 응? 뇌의 어떤 일부가 갑자기 멈추더라. 야, 갑자기가 아니라 이거, 야, 영구적으로 이러면 그거 이상한 거 아니냐? 야, 이거 지문 이해돼? 무슨 말인지? Briefly 해야 되는 거잖아. 눈 한 번 감고 그냥 평생 이렇게 되면 안 되잖아. 이해돼? 무슨 말인지? 어. 그러니까 briefly란 얘기는 다시 말해서 잠시니까 눈을 깜빡이고 난 즉시 후에, 음, 바로 후에 잠깐 뇌가 멈추더라. 근데 우리 인지 못하지. 그게 진짜 briefly니까. 알았어? 이해되겠어? 어. 그러니까 어, 어떤 순간인지 알겠지? 너네가 읽다가 이제 어? 어 지금 어 알았어? 그 순간에 뇌가 잠깐 멈춘다고. 멈춘다고. 알았어? 멈춘다고. 이해돼? 멈춘다고. 멈춘다고. Shut down. 꺼진다고. 음. 이거는 뭘 의미하냐면 this means that that 앞에 끊어주고 접속사 표시해주자. 야, that 나왔으니까 또 주어 동사 좀 잡아주자. 주어 동사 간단하네. 동사 있으니까 그냥 동사 주어지. 이것은 눈 깜빡임이 준다는 걸 의미한다. 근데 준다니까 구문 해석에서 사형식으로 좀 잡아주자. 뇌에게 a short break. 짧은 휴식을 준다는 걸 의미한다. 이해되고. 오케이? 야, 그러면 앞에 나오는 주절의 주어 동사와 that절의 주어 동사가 다 나왔기 때문에 뒤에 콤마 다음에 ing로 나와야 되겠지? 이건 당연한 거잖아. 그치? 어, 요거는 항상 신경 쓰면서 구문독해야 돼. 항상 문장 해석할 때 어, 접속사 나왔으니까 이거에 대한 동사, 주절의 동사? 그럼 동사 또 못 나오지. 이럴 때 학교에서 시험 문제 내 어떤 식으로 내니? 이런 식으로 낸다고. 뭐 이런 식으로. 알겠어? 동사를 병렬인 양 낸다고. 무슨 말 이해되겠어? 더 이상의 동사는 나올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이해되겠니? 오케이? 응. 자유롭게 하면서. 그것을 뭐로부터 자유롭게? 그것의 어떤 업무와. 그것은 여기서 계속 누구를 말하는 거겠어요, 얘들아? 얘를, 얘의 업무와 분리시킨대. 이 its와 it은 다 뇌겠지. 알았어? 뇌를 뇌가 하고 있는 업무와 분리시키며, 그리고 병렬이네. 뭐와? ing, ing 병렬 분사구문. 그리고 뇌를 어떻게 만들어준대? allow 목적어 to부정사니까 idle이라는 게 동사겠지. 오?
내가 유튜브 뮤직 듣는데 이렇게 나오는 게 있던? G 아이들. 유튜브 뮤직을 음악 듣는데 여자 아이들 뭐 이런 그룹 있지 않아? 어. 근데 진짜 웃기는 게 유튜브 뮤직에는 영문으로 막 나온단 말이야. 근데 이렇게 나와. 잘못된. 이게 무슨 뜻인데 이게 멍청하게 있다는 뜻이란 말이야. 오케이? 음, 이게 무슨 뜻이야? 아이들이 뭔가 원래 뜻은 알아둬라. 공회전하다 이런 뜻이야. 근데 이런 거 익숙하지 않지. 공회전하다. 그러니까 차가 가야 되잖아. 그게 아니고 그냥 르르르 하고 있는 거야. 오케이? 어, 공회전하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 알겠어? 쉬고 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때 그러니까 문맥을 이해하라고. 이때 idle이라고 하는 건 그냥 어, 뭐지? 아, 뭐지? 이러지 말고 이걸 뭐로 봐야 돼? 이거 이, 이 브레이크로 봐야 된다고. 알았어? 예, 이걸 뭐로 봐야 돼? 어, 셧다운으로 봐야 된다고. 알았어? 이해돼? 뭐하냐? 응? Idle 뭐라고? 멍청하게 있다. 공회전하다. 오케이? 그리고 마지막 이제 빈칸이 나오는 거지. <clears throat> 오케이. 자, 과학자들은 믿는다. 아니, 동사가 겁나 나오네? 야, 동사 나오고, 응? 동사 나오고, that 나왔으니까 또 that의 동사 또 나와야 될 거 아니야? 동사 나와. 그리고 이런 식의 need to 부정사 나오면 동사를 어디까지 잡으라고 제발? 동사까지 잡으라고. 근데 사실 있잖아. 사실. 사실은 앞에 봐봐. 사실. 여기서 끊으면 사실 의미 크게 없어. 여기까지 가는 게 난 좋을 것 같은데. 왜냐면 구문 자체가 있잖아. 따로 써줘. take a nap 이런 거. 구문 자체가 존재하면 그 구문 자체를 끝까지 동사로 잡는 게 좋아. 해석할 때. 알았어? 어. 여기까지 그냥 하나의 동사로 잡으시라고. 선생님 이거 뭐 하는, 저도 이렇게 밑줄 쳐야 되나요?가 아니라 하나의 동사로 잡으라고. 알았어? 어. 그러면 야, 차례대로 한번 해석해보자. 여기에 있는 that절은 지금 생략된 거니까. 오케이? 네. 과학자들은 이 사실이 보여준다고 믿는다. 뭘 보여줘? that절이라고. That절의 내용 보니까 뇌가 take a nap 하게 되면 뭐다? 뭐 낮잠 자다 이런 말이야. 오케이? Occasional nap이니까 occasional 단어 뜻은 알고 있어야 되죠. Occasional 무슨 뜻이야? 가끔씩의 뭐 이런 뜻이야. 오케이? 가끔씩의. 빈번한 거야? 야, 한번 물어보자. 물어보자. 이게 이 자리에 학교 시험에서 문맥상 어색한 단어 골라내시오 이렇게 나왔는데 말이야. frequent 이렇게 나왔어. 그럼 이거 맞는 거야? 틀린 거야? 그렇지. 이거 틀린 거야. 왜? 이건 반의어야. 오케이? Occasional은 가끔씩, 가끔씩이라고 하는 거 진짜. 선생님 가끔이라고 하는 거 되게 좋은 거예요. 그게 아니고 얘는 빈번한, 얘는 이따금씩. 어쩌다 한번. 알았어? 음. 그래서 어쩌다 한번 하는 낮잠들을 취해야 한다는 거를 보여주는 현상이라고 믿고 있다. 이런 얘기.
그리고 이거 해석 가능해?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지, 그치? 어쨌든 관계대명사든 명사절이든 접속사니까 뭐 잡아야 돼? 주어 동사 잡아야 되잖아. It temporarily 그래. It 그것이 동사가 이제 문장, 그러니까 동사가 이제 빈칸이네. 그러면 야, 하나만 하나만 요거 좀 이해하고 가자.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엄청 많잖아. 뭐 to which 이런 거 나오고 하나만 예로 들게. 어, the degree. 그냥 요건 쓰지 말고 이해해봐. The degree to which he uh, achieved his goal. 이렇게 나왔어. 야, 여기서 그러니까 딴, 갑자기 딴 얘기하고 싶은데 여기 꼴이라고 하는 거 이렇게 단수로 써도 돼? 아까 내가 너네 서술형 할 때 단수면 조심하라 했잖아, 그치? 얘 단수로 써도 돼? 어, 써도 되지. 얘가 있으니까. 오케이? 아, 요건 일단 알고 있는 거다. 오케이? 자, 이거 해서 어떻게 해야 돼? 야, 제발 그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이렇게 나오잖아. 그러면 이게 어법 문제가 아닌 이상 어법 문제 그냥 하나밖에 없어. 이거 다음에 이어지는 문장은 완전하, 완전하다. 이거밖에 없어. 어법 문제는. 알았어? 해석은 제발 이거를 막 매달려 있지 말고 그냥 해석은 어떻게 하냐면 얘가 이끄는 절의 이 주어 동사만 정확하게 해석해주면 돼. 그냥 그가 목표를 달성하는 정도라고 해석하면 돼. 알았어? 알겠어? 응. 얘는 어떻게 해석하면 돼? 응. 그것이 동사하는 낮잠 기간이야, 그냥. 알았어? 이해되겠어? 응. 그것이 일시적으로, 일시적으로란 뜻이야. 얘는 부사 알고 있어야 돼. 일시적으로. 알고 있을 거야, 웬만한 애들은. 일시적으로 동사해야, 동사하는 낮잠 기간을 필요로 한다는 것을 말해준다. 뭐가? blinking이. 오케이? Blinking 할 때 뭐가 된다 그래서 아까 다시 한번 내가 아까 지웠는데 idle 상태고 브레이크 상태고 셧다운 상태지. 그러면 그 상태 동안에는 뇌가, 이게 it은 뇌, 뇌, 뇌겠지, 뇌. 위치상. 그지? 뇌가 뭐하, 일시적으로 뭐 하는 기간인 거야, 그거는? 활동을 안 하는 거지. 그 활동을 안 하는 걸 목적어를 가져가서 빈칸을 쓴다면은 활동을 안 하는 걸 들어오는 정보의 유입을 뭐 하는 거야? 차단하는 거겠지. 알겠어? 무슨 말인지? 이해돼? 활동을 안 하는 거니까 들어오는 정보의 incoming, 들어오는 정보의 flow는 알아도 유입, 유입, 유입을 차단하는 거. 알겠습니까? 이해되겠어? 오케이? 응. 자, 수업 여기까지 하고 <clears throat> 밑에 가서 구문 해석, 아, 그 뭐야 봐야 되고 구문 해석 알겠지? 숙제 내가 그걸로 보내줄게요. 학원 친구로. <clears throat>